네, 안녕하세요. 만천개미입니다. 오늘은 추세전환 검색기에 검색된 아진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진산업은 자동차 차체 및 샤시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프레스, 차체 구조물, 경량화 부품 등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는 현대차, 기아를 중심으로 완성차 업체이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생산 거점을 통해 글로벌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아진산업을 자동차 부품주, 현대차 그룹 협력, 협력사, 전기차, 친환경차 부품 관련주 테마로 분류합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완성차 판매 회복 흐름과 함께 자동차 부품주 전반에 대한 실적 회복 기대감이 반영되는 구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량에서도 차체 및 구조 부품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아진산업은 내연기관, 전기차 모두에 대응 가능한 구조를 갖춘 기업으로 평가됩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자동차 부품주 특성이 강해 지수보다는 자동차 업종 이슈나 실적 기대감에 따라 단기 수급이 유입되는 패턴이 자주 나타납니다. 거래량이 동반될 경우 단기 추세가 빠르게 형성되지만 수급 이탈 시 조정 역시 빠른 편입니다. 단기 관점에서는 완성차 판매 지표와 자동차 업종 강세 구간, 그리고 거래량 증가 여부를 중심으로 짧은 추세 대응 전략이 유효합니다. 자동차 섹터 순환매가 들어올 때 차트상 주요 저항과 지지 구간을 기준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완성차 업체와의 거래 안정성, 해외 생산 거점의 실적 기여도, 전기차 경량화 부품 확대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자동차 산업 특성상 실적 사이클이 존재하기 때문에 실적 개선이 동반되는 구간인지를 함께 확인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아진산업은 단기적으로는 자동차 업종 테마에 반응하는 종목이고, 중장기적으로는 완성차 수요 회복과 함께 안정적인 부품 공급 기업으로 점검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현재 이 박스권을 유지하다 오늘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다음 박스권으로 진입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박스권에서 어떻게 흐름이 흘러간지 확인하시고, 요즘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관심이 뜨거우니 적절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